14번 문제는 보면은 먼저 설명할 게 우리 이제 행렬의 성질 중에 뭐가 있냐면 그 열행 법칙이라는 게 있어. 열행 법칙. 이게 뭐냐면 어떤 두 행렬의 곱셈이 이렇게 나타나져 있다. 두 행렬의 곱셈이 이렇게 있어요.
네.
근데 얘를 열과 행의 곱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어. 이게 뭔 말이냐면 이름이 뭐야? 열행 법칙이지. 그래서 첫 번째 열건에 첫 번째 행건에 이렇게 더하기 두 번째 열건에 두 번째 행건에 이렇게 되나?
음, 네.
이렇게 행렬의 열과 행의 곱의 합으로 이렇게 펼쳐낼 수가 있다. 그러면 왼쪽 식이 오른쪽 식이 된다는 건 왜 오른쪽 식은 다시 거꾸로 뭐도 된다는 거야? 왼쪽 식도 될 수 있다는 거야.
네.
그러면 내가 합치고자 할 때는 열, 열을 열, 열에, 행, 행을 행, 행에 이렇게 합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인식을 하면서 이 문제를 한번 바라볼 거야. 그럼 봐봐. 얘가 좀 표현은 지저분해 보이지만 A라는 행렬을 지금 이제 어떻게 나타내고 있는 거야? 자, I에 먼저 1이 들어가겠지. 1이 들어가면 V1 transpose 곱하기 W1이지.
네.
근데 V1은 얘가 V1이야. 그러면 V1에 transpose를 걸면 1, A1, A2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음,
여기다가 W1은 가만히 냅둬. 여기다가 B1, B2, 3 이렇게 더하기 2 들어가지.
네.
지금부터 이제 똑같은 규칙이야. transpose하고 가만히 냅두고 곱하고, transpose하고 가만히 냅둬서 곱하고 이렇게 더하기 transpose하고 가만히 냅둬서 곱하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음, 네.
그러면 내가 지금 이 표현을 여기서 읽어낼 수 있는 거지.
네.
그럼 얘를 다시 합칠 수도 있다고. 합칠 때 어떻게 합치라고? 열, 열, 열 이렇게 쓰라고. 그리고 옆에 행, 행, 행 이렇게 쓰라고.
음, 네.
되나? 그러면 A라는 행렬은 두 행렬의 곱셈으로 나타났지. 근데 이 행렬의 행렬식이 뭐래 지금부터? 문제에서 60이래. 그러면 얘가 A잖아.
네.
그러면 A의 행렬식은 각각의 행렬식의 곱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근데 이 값이 지금 뭐라는 거야?
네.
60이라는 거야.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런 행렬을 하삼각 행렬, 이런 행렬을 상삼각 행렬이라고 하네. 하삼각 행렬의 행렬식은 주대각성분 2, 상삼각 행렬의 행렬식도 주대각성분 2b1. 얘네 둘이 곱했네. 60. 그러니까 B1은 뭐라는 거야? 15라는 거야. 근데 뭐 찾으라는 거야 이거? 오, B1 찾으라는 거네.
음.
그러니까 정답은 바로 14번에 3번 이렇게 하는 거야.